실수했어.
치라고 했죠?
실수했어.
잘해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건국대학교 정책동아리 밴드 OXEN이고요. 여러 가지 장르의 음악을 하는 동아리이고 1980년대 선배분들의 노고를 인정받아서 다른 동아리와는 차별화되게 큰 무대에서 공연도 하고 다양한 지원을 받으면서 자유롭게 저희의 취미 생활을 즐길 수 있는 동아리입니다.
녹색지대 일주일 전, OXEN 연습실은 분주하다. 협주가 끝나고 세세한 부분을 맞춰나간다.
나는 이대로 칠 거야. 근데 기타랑 나머지 피아노랑 베이스는 따다다다. 아,
아, 민성아, 내가 그거 생각을 해봤거든?
네.
근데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묵직한 한마디.
왜요?
의미가 있는 것 같지는 않고, 근데 우리는 충분히 헷갈릴 수 있단 말이지.
한 번만 해봐. 한 번만 해봐. 한 번만 해봐요. 아, 훨씬 더 좋을지 누가 알아? 누가 알아? 걔 원래 이렇게 하라고? <laughs> 초등학교 때 짝사랑했던 여자애가 엑소 팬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엑소 노래를 좀 아는데 그래서 그거를 쓰려고 제가 했었습니다.
민성 씨가 원하는 대로 연주하는 OXEN. 그런데 왜인지 웃고 있다.
안 하는 게 낫겠다. 아니 근데 형, 누가 제가 그 처음에 그렇게 치라고 했어요?
역시 불리할 땐 공격이다.
미안해, 실수했어.
쿵쿵으로 치라고 했죠?
실수했어.
잘해요.
이때 기분이 어떠셨나요?
어, 웃자고 하는 거였으니까 뭐 제가 실수한 것도 있으니까 그냥 그렇게 인지했습니다.
우리 너무 지쳐가지고 힘들어서 그런 것 같아서 내가 깜짝
그만 좀 해요 이제. <laughs>
선물을 준비했지.
뭔데?
그때 카메라를 많이 의식하셨나요?
아니요. 저는 꾸며냄이 없는 사람입니다. 저는 한치의 거짓도 없이.
아 진짜 딱 10분만 쉬자 그러면.
아, 일단 또, 나 기타 좀 고쳐야 돼.
아 고쳐야 돼요? 딱 10분만 쉬자, 10분만.
고쳐야 돼.
저거 한번. <laughs>
힘들어. 너무 힘들어요. 아, 너무 힘들다.
힘들어 보이는 도현 씨.
우리 정말 열심히 준비했잖아. 좋은 무대 보여줬으면 좋겠다.
너 어제 연습했어?
연습한 게 확실해 보인다.
뭐 화이팅 한번 할까?
아, 우리가 괜히 뭐 어떻게 하려고 한다고 안 돼.
열심히 하시잖아.
그러니까 네가 열심히 하는 걸 망치고 있다고.
무심코 해버린 한마디.
슬프다.
그때 무슨 느낌이셨나요?
전 사실 카메라가 너무 의식을 돼가지고 그냥 아무 말이나 했던 것 같아요. 오빠 귀에 나무 이쑤시개 꽂아놓은 거.
와, 지린다. 저렇게 살리는구나, 방송을.
아, 사실 그 제 베이스가 그때 치킨 먹기 이전에 고장이 나 있어가지고 내 거 좀만 남겨줘 하고 고치고 있었는데 다 고치고 가보니까 진짜 하나만 남겨놨더라고요. 그냥 뭐 그럴 수 있죠 뭐.
거짓말.
뭐 제 돈 주고 사 먹으면 되죠 뭐.
어? 사주나? 사주나?
사주나?
사주나?
사주나?
사주나?
뭐 사드릴게요 뭐.
무심코 해버린 한마디.
영상
대망의 녹색지대 당일, OXEN 멤버들이 무대로 올라오고 공연을 시작한다.
저희 리허설 때도 좀 순탄치가 않아가지고 기분도 조금 그러고 했는데 다들 너무 좋은 공연하고 너무 잘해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친구들아! 영원하자. 울어.
진짜 꾸며낸 방송.
그렇게 OXEN의 축제 준비와 공연이 끝난다.
OXEN 부원들 다들 진짜 너무 고생했고 축제 동안 고생해준 학생회 분들이랑 축준이 분들 고생하셨습니다.